안녕하세요. 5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연근입니다. 연근은 여러 개의 구멍이 송송 뚫린 특이한 모양과 아삭한 식감이 특징인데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말려서 차로 마시기도 하는 연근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연은 꽃잎은 향긋한 차로, 연잎과 연근은 음식에 사용하는 등 모든 부위를 버릴 것이 없이 활용하는 식물인데요. 이 중 연근은 연의 뿌리라고 하기도 하고 줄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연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특유의 아삭한 식감을 갖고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연근은 길쭉한 연근 여러 개가 연결된 것을 자른 것으로 긴 것은 1.8m 이상이 되기도 합니다. 날로 먹으면 달콤하면서도 전분 맛이 나는 연근은 주로 정과나 조림, 튀김 등에 사용합니다. 연근은 특히 가을에서 겨울에 나는 것이 가장 맛이 좋다고 합니다. 그럼 연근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연근 100g 섭취만으로도 하루 비타민C 필요량의 절반 이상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B군도 많이 들어있어 피로회복과 각종 염증 완화, 눈의 충혈에 효과적이며 피부를 윤택하게 해줍니다. 연근의 독특한 점액 성분인 뮤신은 위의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식이섬유 또한 풍부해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이나 호박처럼 비타민 A, C, E가 많은 식품과 함께 조리하면 보다 균형적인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지혈이나 설사와 구토 증상에 연근을 처방해왔으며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근은 겉모양과 잘랐을 때의 모양을 고루 보고 골라야 합니다. 겉모양은 길고 굵은 것이 좋은 연근입니다. 잘라보았을 때는 속이 하얗고 구멍의 크기가 들쑥날쑥하지 않고 고르며 과육이 부드러운 것이 좋습니다. 구멍 안쪽에 검은 줄무늬가 생긴 것이나 몸통에 상처가 있거나 굵기가 작고 색상이 고르지 않은 것은 피해야 합니다. 국산 연근은 손으로 부러뜨렸을 때 잘 부러지고 몸통이 굵고 살집이 부드러우며 겉면이 깨끗하고 광택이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깐 연근을 구매할 경우 표백제 냄새가 나지 않는지 잘 확인해야 하고 색이 갈변되지 않고 흰색을 유지하는 것을 골라야 합니다. 연근을 손질할 때는 묻은 흙을 물로 깨끗이 씻은 후 껍질 벗기는 도구나 칼로 껍질을 벗깁니다. 연근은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조리하기 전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담가 놓으면 쓴맛이 빠져나와 맛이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반면 데치는 과정에서 갈변이 될 수 있는데 끓는 물에 식초를 조금 넣어 끓이고 식히는 찬물에도 식초를 조금 타서 헹구면 갈변을 막고 흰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근을 보관할 때는 연근을 구입한 후 흙이 묻은 상태라면 종이나 비닐에 싸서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 두고 다른 단면이 보이면 랩으로 단단히 싸서 냉장고에 보관해야 합니다. 0에서 5도 정도의 온도에서 3일 정도까지 보관할 수 있으며 그냥 두면 색이 변하기 쉬우므로 자른 후에는 식초를 넣은 물에 담가 냉장고에 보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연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